더지디자인? 나 여기 대표 알아. 아 진짜로 너 내 인맥 몰라? 진짜로. 아 청주에 그 형이 있었구나, 이낭 형이. 아 진짜로 새끼야 진짜. 확 진짜 나 전화 한번 해볼게.
진짜일까?
여보세요? 형, 형네 회사가 더지디자인 아니야? 나 이 미친만두 여기 촬영하러 왔다가 공터 찾다가 이쪽으로 왔는데 형네 회사 앞에 와 있어. 진짜 농담 아니고. 안에 있어요? 오케이 오케이, 인사하러 갈게요. 나 전국에 모르는 사람이 없어. <laughs> 형.
어?
했잖아 이낭 형.
어떻게 왔어?
미친만두 먹으려고 왔지.
형, 형님 저희 촬영 잠깐 해도 됩니까?
형 해도 돼요? 얘기했잖아. 씨.
진짜네.
밥은?
현금으로 줘. <laughs> 구경이나 좀 시켜줘.
그래 그래 그래.
어. 내가 지금 유튜브를 해. 진짜 웬만해서 잘 안 보여주는데 나 이런 거 보여주고 이런 사람들 사기꾼 같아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야.
음.
어, 여기가 이제 내 스튜디오 이제 구한 거거든.
어.
그래갖고 하여튼 스튜디오 구했다고 우리. 그러니까. 아이고 형네 매트리스도 있구나. 그냥 뭐 바닥에 이불 깔고 자면 되니까 뭐. 잠깐 형 내려가 있어야 되는데 금방 내려갈게요. 형 나 그냥 한번 누워봐도 돼? 매트리스 괜찮 좋은 것 같아서. 소파도 좀 누워볼게요. 그냥 식탁도 좀 앉아보고 소파 테이블도 어떤 거 있는지 좀 구경도 하고.
보고 내려와.
아, 어, 야, 어, 어. 매트리스가 몸에 감긴다, 감겨. <laughs> 훔치면은 절도겠지? 야, 내가 몇 개 훔칠 테니까 너 왜 네가 육 개월만 들어갔다 나와라.
예?
형을 위해서 그 정도는 희생해야 될 거 아니야 임마. 온 김에 사자. 아는 사람 있는 데서. 아는 사람한테 사자.
예.
어차피 거기 이제 우리 꾸미기도 해야 될 거 아니야. 내가 가격 추리하는 거 잘 봐. 알았어? 이걸로 하자.
소파요?
어.
어, 되게 비싸 보이는데요?
어? 야. 돈돈돈도 하지 말라 했지. 형, 그 여기 매트리스도 형 유명하다면서.
있을 건 다 있지.
그럼 슈퍼 싱글로 해갖고 한 네 개만.
네 개나?
가격은 신경 쓰지 마요. 우리 소파 테이블이나 그런 거는 뭐.
그런 거는 뭐 다 사면 서비스 하나 주지. 또 우리 인연 있는데 또.
아 그래요?
큰일 난 것 같습니다. 지금 사장님 볼펜 소리가 더 시끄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.
야, 나 저 볼펜 소리가 왜 이렇게 거슬리냐.
<laughs>
여기서 그냥 칼질해도 되고 뜨거운 냄비 그냥 올려놔도 되고.
어.
그거 얼마야 이거?
사 인용이 한 백육십만 원 정도.
백육십? 가격 착하다.
견적을.
형, 나 진짜 청주 미친만두 먹으러 왔다가 왔는데 형 오랜만에 내가 연락해갖고 사실.
음. 그러니까 반갑네. 근데
어. 근데 형 내가 그냥 스튜디오 공간만 보여준 거야. 근데 형 필요한 것을 내가 이제 얘기해갖고 이제 구매는 할 건데 오랜만에 만났는데 막 계약서 내놓고 막 그러니까 솔직히 마음은 뭐 견적서지?
아니 견적서 견적서. 어, 어 견적서.
어. 바로 입금하고 그래야 되는 건 아닌구나.
아니지. 에이.
형 나 어디 가서 막 돈 깎고 이러는 거 별로 안 좋아해. 그냥, 그냥 정가로 가는 거지 뭐.
정가로 하면 지금 팔백오만 원 나오네.
얼마?
팔백오만 원.
중고차야? 전자레인지. 그 서랍장 같은 거 있어요? 개인 서랍장도 좀 있으면 좀 보내줘.
오 단 서랍장? 그러면 팔백칠십만 원.
잠깐만, 나 왜냐면은 뭐 잔고 계산하고 그런 거 아니야 형.
그럼.
할부 계산하거나 그런 거 안 해. 난 일시불 아니면 안 하니까. 아 형 그러지 말고 이렇게 하자. 아 진짜로. 어떻게 한다고?
어, 왜, 왜, 물어, 왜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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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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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어디 가서 사기 맞고 눈탱이 맞는 일이 너무 많아서 형 자세히 보려고 하는 거야.
어, 어.
어.
지금 팔백칠십만 원 나왔으니까 디씨 딱 적용해갖고
어. 어.
팔만 칠천 원만 줘라.
아, 형, 그건 안 돼요. 진짜 그러면 형, 나 완전 양아치 돼. 그러면 안 돼요.
효준이 백만 유튜버 되면 강남에 아파트 한 채 사갖고 삼천만 원 갖고 와.
예.
그때 내가 제대로 팔을게.
그러면은 형, 이렇게 하면 내가 진짜 형 미안해서 안 되고.
컨셉대로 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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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형.
<laughs>
내가 지금 같이 열심히 할게. 지금 팔만 칠천 원이라 했잖아.
음.
우리 칠천 원 빼자, 형.
아, 나 쓰레기네.
어. 아, 아니야. 형, 우리 칠천 원.
아니, 사람 카드로 할 거지?
그러면은, 어?
팔만 원?
아, 형, 수수료 때문에 안 되니까.
현금 한다.
어, 그건 내 현금으로 갈게요.
<laughs>
형, 여덟 개로 가자, 형.
이거 깎는다고 이거를?
아, 형, 왜냐면은 형, 대신 잘 되면은 내가 무조건 형한테 진짜 멋지게 한번 배팅할게. 너무 도와줘서 고마워, 진짜.
좋은 마음으로 해줄 테니까 좀 성장 한번 제대로 해서 보여줘봐.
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려워? 예? 어렵냐고. 쉬워. 그동안 덕을 쌓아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 거야. 내가 하나만 더 좋은 얘기 해줄게, 백이사. 내가 좋은 사람이 돼야, 그래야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거야. 알았어? 오늘도 하루 알차게 끝냈다. 가자, brother. Oh yeah.